코롱의 아침바다입니다. 야, 흰새가 날아가니까 먹구름과 정확하게 대비돼서 잘 보이네요. 오늘도 비가 어김없이 내리네요. 그래도 큰 비가 아니라서 지금 따끈따끈해지는 거 보니까 좀 그칠 것 같기도 해요. 좀 물이 많이 빠져 있는데, 어제 여기서 와, 플랑크톤 진짜 불꽃놀이처럼 재밌게 막 불씨가 날리듯이 파란 불씨가 정말 신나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래도 요 돌들이 뾰족해가지고 조심해야 돼. 저쪽으로는 새가 날았네. 까만 새네. 저건 뭐지? 요건 기가 막히게 땅을 파갖고 이상하게 올라와 있네. 보통 요렇게 동글방하게 나오거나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와, <laughs> 먹이 잡으러 갔나봐요. 끝없이 밀려드는 파도. 다시 물이 차오르네요. 길을 나섰는데도 여전히 비가 내리네요. 뭐 우기라서 어쩔 수는 없지만은. <laughs> 아우. 그래가지고 오늘은 배를 타고 일단 시아누크빌로 가서 기차를 탈 예정입니다. 이제 캄포트 가는 저기 프놈펜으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캄포트라는 곳이 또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가서 한번 구경하고 그리고 가려고 일단 기차로 캄포트로 갈 예정인데 예매는 안 했어요. 가서 한번 탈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보다 걱정인 건 이렇게 비가 좀 그쳐줬으면 좋겠는데, 비가 오는 바닷가도 나쁘진 않은데 조금 걷기가 거하네요. 비가 그치면 이제 좀 걷기가 좋은데. <laughs> 이렇게 비가 많이 오더라도 해변 걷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걸어 다니는 사람들 많아요. 걷는 게 기분 좋아요, 이쪽이.
모래가 곱고 찔리는 게 없으니까 맨발로 다니기에 걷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저 멀리 이제 목적지가 보이네요. 저 멀리서 페리가 바다를, 파도를 헤치며 비바람을 헤치며 지금 피어로 오고 있습니다. 여긴 롱셋 피어. 다행히 시간 맞춰서 도착해가지고 안전하게 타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쉽네. 이제 여기도 굿바이 하고 또 새로운 곳으로 가게 되는데, 어우, 파도가 장난 아니네. 일단 여기서 정말 재밌게 놀다 갑니다. <laughs> 야, 시간 딱 맞춰서 오네. 그래서 항상 서둘러서 이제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거 아니네. 부버시인데. 근데 여기 보니까 현지인들이 굉장히 많이 타고 있어. 다른 사람도 많이 타네. 근데 내 배는 안 오지? 지금 이 시간인데? 저기 딴 배고 제 배는 10시 반에 온다 그러네요. 역시 30분 이 캄보디아 타임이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저 배 하나 오는데? 저건가? 파도가 거칩니다. 비도 좀 거치게. 파도 일으키는 거 봐. 장난 아니네. 역시 fast boat네. Fast ferry. 교차를 하면서 오고 있습니다. 딱 시간 맞춰서 오네. 시대니까 딱 도착하네. Island Speed Ferry. 이야. 여기 이렇게 막아놔서 또 다른 거네. 음악이 쿵짝쿵짝. 좋아, 좋아. <laughs> 오늘 파도가 많이 쳐가지고 위험해. 조심해서 때려야 돼. 오, 근들근들. 머리가 멀어졌다, 가까워졌다니까 조심해야 되네. 짐부터. 이야. 이게 멋진 거 타고 왔는데 여기 이번에는 이렇게 비닐로 커버로 돼서 갔네. 그래도 이렇게 많이 타고 가질 않는데 다행히 비가 이렇게 파도가 높은데도 운행을 해서 다행입니다. 오, 위험해, 위험해.
다시 출발합니다. 오늘은 이제 풍경을 많이 보고 빌로 가려고 있는 줄 알았는데 코롱 셀롬 섬으로 먼저 왔네. 여전히 비가 오고 있어. 야, 여기도 이쁘긴 이쁘네. 근데 비가 오니까 확실히 다르다. 코롱 셀롬 섬에 갔다 오는 길에 경로가 좀 바뀐 것 같았는데 다행히 출발했던 곳 그대로 도착했습니다. 4분 3번이네 여기는. 여전히 비가 오는데 큰 비는 아니라 다행이네요. 이제 요 비를 조금 맞으면서 저기 역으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 가까워서 다행이에요. 이쪽이 역에서 가까워요. 저쪽은 좀 멀고 그래서 한참 걸어야 되나 고민했는데 다행히 이곳으로 왔네요. 파도가 잔잔하네요. 좀 시원해요. 여기 식당도 있고, 이 건축물들이 높은 곳도 꽤 보여요. 오랜만에 섬에서 이제 풍경만 보다가 이렇게 육지 풍경을 보니까 또 색다르네. 여기는 이제 가게들이 이제 형성이 돼 있고, 저쪽으로 가면 이제 일반 상점들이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차들이 많이 다니는 것 같아서 인도 쪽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트레일러들이 이제 계속 나오네. 이쪽으로 해서 화물차들이 여기서 나오네. 를 이쪽에 선로로 또 이동을 시키나 보다. 이게 역으로 가는 방향인데 인도가 없어. 뭐야, 영익 익스프레스? 저 이제 국내 물량도 이제 가나 보네. 요거 딱 보니까 요건 일본 거네. 그래갖고 이쪽으로 보니까 산책로식으로 이렇게 또 조성이 딱 돼 있네. 확실히 비가 많이 안 와서 다행이에요, 진짜. 비가 많이 올까 봐 걱정했는데 우의 있을 정도는 아니에요. 우의 입을 정도는 아니고 그냥 우산 쓰고 가도 될 정도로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여기 나오는데, 오, 여기 이제 배들이 컨테이너를 엄청 나르고 있네요. 이렇게 쌓아놨네. 저기는 이제 물건 내리려고 딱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 야, 여기는 이제 트레일러들이 물건을 운반하고 다시 빈차로 돌아가네요. 저기도 이제 중국 간판들이 있네. 지금 여기 길이 없어가지고 아까 옆에 선로 보이던 길로 들어왔어요. 여기 보니까 풀들이 많이 자라있고 사용을 안 하는 길이네. 이쪽으로 천천히 가면 여기 나오니까 이쪽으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뭔가 철로 오면 조금 무서운 기차가 오면 큰일 나니까. 근데 오랫동안 사용을 안 했네, 보니까. 기찻길에서 벗어나니까 화물들이 계속 운송되고 있네요. 아, 오는 길에 길이 숲길이니까 아씨, 얼굴하고 목이 세 방 물렸어, 세 방. 아, 진짜. 아무튼 험난한 길이네, 험난한 길이야. 아, 여기는 이제 화물 기사를 위한 도시락을 팔러 다니는 사람들도 있네요, 이렇게. 저 위에는 이제 뼈대만 올라간 데도 있고, 여기는 한참 뭐 화재가 일어났었는지 꺼멓게 남은 건물도 있네요. 네. 화물차들이라 보니까 조그만 병이 아니라, 야, 이거 한 20m? 플라스틱 통으로 해서 이렇게 기름을 넣네요. 아, 타이어도 수시로 이렇게 엄청 바쁘네, 여기가. 여기는 이제 타이어, 야, 불 지펴가지고 전문가의 손길이 빵꾸 때우고 하나 봐, 이렇게. 야, 여기는 완전 그러니까 화물차 정비소네. 기차역 가기 전에 또 이런 풍경이 펼쳐지네요. 식당가 사이에는 이렇게 수산시장도 있습니다. 바닷가에서 봤던 게들이, 여기는 뭐야, 여기는? 가재야? 새우? 이거는 가재가 새우 같더라고요. 여기는 게네. 이렇게 또 볼거리가 조금씩 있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쭉 가면 여긴데, 이제 역전 그 풍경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저 멀리 이제 하니까 이렇게 이제 또 발달된 모습도 보여주네요. 이렇게.
이렇게 타이어도 이 길이 얼마나 험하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전부 다. 앵카가 딱 있는 식당도 있고. 아무튼 조금만 가면 이제 여기니까 아마 이런 모습을 보니까 역전 모습을 좀 갖춘 것 같아요, 조금. 그런 식이 있었나 보네요. 이렇게 식사하는 식당이 이렇게 돼 있고, 저쪽에서도 이제 음식 준비로 분주하네요. 여기 이제 나중에 신랑 신부가 이제 오나 봐요. 아, <laughs> 부럽네. <laughs> 부러움치는 거라는데. 아, 부러운 건 부러운 거네. 이게 역으로 가는 길이 이 길이 맞나? 희한하네. 별로 안 좋은데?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 길이? 여기 도착한 것 같아요. 이게 기차역인데? 이게 맞나? 아까 여기 이상한 건물이 있길래 좀 야적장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들어왔으면 훨씬 빠른 길인데. 일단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이쪽 들어오면 Royal Railroad 해가지고 이렇게 딱 있네. 시간표도 있고. 그러니까 14시 2시 출발 하는 거 빨리 확인해서 표가 있는지 확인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구나. Hello. For is it Kampot today?
Kampot today, right? One ticket to Kampot, but the train departure at 2 p.m.
One ticket. 4 p.m.
Yes, but today maybe delay 30 minutes.
30 minutes.
I'm not sure delay.
아, no problem. <laughs> 한 30분 정도 delay 된다 그러네요. 이렇게 사람들 기다리는 데가 있네요. 분이 영어를 잘하셔가지고 금방 또 티켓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걱정했네. 여기 근데 화재 화물 그건 줄 알았는데 표가 나오네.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6달러가 나오네. 6달러 나오니까 리엘을 하면 24,900인데 일단 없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표 6달러에서 이제 계산할 수 있어요. 지금 1달러에 4,150리엘이라고 나오네요. 환율로 이렇게 계산이 되나 봐요. 표를 구매를 했고요. 2시 출발인데 1시 반이나 1시 40분 정도에는 여기 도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여기 앞에는 어떤지 모양이 어떤지 한번 구경을 할까요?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바베큐 파티 하시나, 화장실은 여기 있고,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식사도 팔고 하나 보다. 이렇게 꼬치 같은 것도. 여기 이제 플랫폼이네. 여기서 이제 기차가 출발하나 봅니다. 좀 먹음직스러워서 하나 먹으려 합니다. 이렇게 해서 빵에다가 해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주신
ទៅមិញមកយក ម៉ែទៅ ពេទ្យ ណាសតតែនំប៉័ងគោអាំងថ្មីអាលក់ថ្មី
많이 넣어주시네.
តែមិនឃើញឯងពងដាក់ទល់ល្មើយហ៎អីហឹងស្អីវាមកយប់ហ្នឹងចុចក្តិនហើយ
네, 비가 오는 바람에 계속 비가 그치길 기다리는데 사람들이 이것도 사 먹네. 이건 뭔지 한번 저기서 먹는 샌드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짝지근하면서 바삭하면서 매콤한 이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는 그 비율을 딱 맞춘 것 같아요. 위생은 책임질 수 없지만 맛은 기가 막히네. 바삭하면서 배고파서 그런가? 고기에다가 너무 새콤달콤한 이렇게 야채 이렇게 썰어가지고 하니까 되게 맛있네. 고기도 이렇게 꼬치, 닭꼬치도 들어있고.
한 조각도 있지, 한 조각도. 오케이. 핫도그 같으면서도 맛있네. 고기가 덜 익은 건지 좀 질기네. 맛있어. 여행을 많이 하는 저 유럽 언니들은 달라. 응? 딱 여기다가 짐 딱 keeping하고 딱 출발하네. 나도 짐 좀 맞췄다가 저 한번 나가봐야겠다. 일단 음료수 사야 되니까 일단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다행히 비가 아까보다 적게 내리네. DHL 배달하러 온 것 같아. 저 커피숍에서 하고 여기도 마트도 있고 하니까 좀 더 음료 사기도 괜찮고. 저기서 이제 커피 마시는 사람도 있네, 안에서. 여기 세븐일레븐처럼 잘 돼 있나 보다. 저기 좀 고급진 것 같고 여기 앉아서 이제 마실 수 있게 돼 있나 보다. 음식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여기서 커피나 음료도 먹을 수 있고. 중요한 건 뭐냐면 물 큰 거 하나 얼마냐. 물 큰 거 얼마? 오, 뭐야, 여기 훨씬 싼데? 여기 대형마트인가 보다. 그래서 여기서 앉아서 라면도 먹을 수 있고 충전도 할 수 있네, 이렇게. 그럼 좀 이따가 이쪽으로 와야 되겠나?